출입문으로 날라가요. 그 세 분이 어떻게 되는 사이예요? 직장 동료? 아니 오른손은 밑에 거 잡아요. 아니 오른손은 아니 그 밑에 그 파란색에 그 왼손만 잡으면 편한. 그래. 아우 진짜 아주 그냥 그걸 제가 일일이 그냥 밥을 떠먹여 드려야 돼 그냥. 애들 같으면 안 가르쳐 줬을 텐데 <laughs> 좀 나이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가르쳐 드린 거예요. 결혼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 그 세 분이 친구는 아니시죠? 누가 막내예요? 아우 또 저 <laughs> 자기 한 살이라 또 어리라고 잽싸게 손 흔드는 거야. <laughs> 막내 언니가 몇 살이에요? 20. 아, 32살. 깜짝이야. 나 20살이라는 줄 알고 때릴 뻔했네. <laughs> 아, 용띠, 용띠? 오빠도 용띠인데. 내 76이니까 88? 네. 아, 원래 우리 용띠들이 되게 인기가 많은데 이성적으로다가. 다음에 꼭 남자친구랑 와요. 알았죠? 언제까지 저 언니들이랑 놀래요? 언니들이랑 노니까 시집을 못 가는 거예요. 그지? <laughs> 제가 그래서 44세 장가 갔어요. 오래 갔어요, 오래. 자, 즐거운 시간 돼서 출발. <laughs> 아우, 저 센터에 우리 하얀색 티 언니만 그냥 딱 보이네, 그냥. <laughs> 아, 나 저기 너무 귀여워. 아니, 아무 연관성도 없는데 왜 자꾸 백종원 씨가 생각나지? 어디 봅시다. 처음 시작은 우리 99 스님, 우리 99 스님. 아니, 뭐, 머리를 왜 이렇게 짧게 잘라? 어? 아, 군인이야, 군인? 아니. 아, 그래. 지금 아니, 뭐 머리 짧게 근데 두상이 이쁘니까 잘 어울리네. 아, <laughs> 나 이 하얀색 아가씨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그 옆에 남자친구예요? 아니, 그 오른쪽에 있는 사람. 그러니까 하얀색 오른쪽에.
뭐, 친구? 남자는 힘으로 꼬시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딱 멱살 잡고 얘기해요. 죽을래 사귈래? 어? <laughs> 싫다고? 저 남자가? 저렇게 잘생겼는데? 아 귀여워 진짜. 몇 살이에요? 22살. 귀여워. 우리 총각, 그 옆에 있는 총각, 깜장바지 총각, 하얀 티 옆에 있는 깜장바지 총각. 그래. 아우, 아니 저 얼굴은 되게 똘똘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어리버리해? 여자친구 있어요? 그럼 하얀색 맞나봐. 야, 딴 여자는 딴 거 필요 없어. 평생 날 지켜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야. 우리 <laughs> 아, 나 저 맨 끝에 있는 아가씨 저 신발 벗고 타서 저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하는 것만 신경 쓰여 죽겠네. 아니 도대체 이 월미도에 넥타이 메고 온 사람들은 뭐야? 저 뭐 청호 나이스 정수기야? 삼성카드야? 딱 언니들 복장 보니까 예식장 갔다 왔네. 그죠? 설마 놀이동산을 그렇게, 뭔 소리야? 아 귀여워. <laughs> 올라간다 올라간다. 준비 준비 준비. 내려간다. 그 월미도의 제일 무서운 자이언트드롭이야. 웃지 마요. 쟤는 금수저니까 지금 부모님이 저 놀이기구 한 대를 전세 내준 거 아니에요. 당신들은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서 타는 거고. 이 서민들이 말이야. 지금 금수저가 소리 지르는데. 그 앞에 계신 분이 엄마세요? 아, 왜 고개를 못 들어요? 어머니 딴 건 몰라도 쟤는 꼭 성악시키세요. 그죠? 시켜야겠죠, 어머니? <laughs> 저 깜짝 놀랐어요. 우리 랜드에 새 케어 누가 새 풀어놓은 줄 알았어요. 돌아갈 때 어지러우면 고개 뒤로 붙이고 까만 하늘을 보시면 예, 조금 더 어지럽습니다. <laughs> 바보들아. 더 어지럽지? 더 세게! 열나 세게! 지금부터 최고의 풀 파워! 이 정도는 타야지. 내 타임인데. 이번 시작은 우리 결혼식. 아니 그러게. 어휴, 이 아가씨가 왜 갑자기 일어나서 우리 출입문을 뜯어. 놀래라.
아니, 그 양쪽에 누가 여자친구예요? 아, 깜짝이야. 이 아가씨가 아무 말도, 요즘에 세상이 바뀌어도 그렇지. 어떻게 무슨 사이예요? 그랬더니 불알 친구예요. 이 아가씨. 제가 되게 재밌는 거 하나 가르쳐 줄까요? 우리 아가씨 옆에 친구 봐봐요. 넥타이 끝이 주인님 어디를 찰싹찰싹 때리고 있나? 변태 넥타이. 넘어가서, 야, 저 솔직히 오늘 목도리 할 날씨는 아니다. 목에 땀띠 생기겠다, 여학생. 아, 나 쟤 마스크 또 올라왔네, 쟤. 좀 앉아서 타면 안 돼? 딱 보니까 어디 실내 디스코 죽순이 같은데. 거기 가서 뛰어놀아. 우리 필요 없어. 직원, 우리 직원 많어. 지금 월급도 다 못 주고 있어. 지금 직원이 많아서. 자꾸 그 옆에 모르는 체크남방 그 겨드랑이 냄새 맡지 말고. 나랑 얘기해요. 나랑. 이 아가씨가 지금 요 하얀색 끝까지 저 체크남방이라. 어머 어머 어머. 야, 뭔가 그지 같은데 멋있어. 오신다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. 들어와 빨리. 너 작두 타면 한 번만 더 작두 타면 저 옆에 스님 소개시켜준다. 우리 스님. <laughs> 우리 구구 스님. 이리 오세요, 구구 스님. 여기는 남자 넷이 온 거예요? 그쵸, 두 명은 따로고. 그렇게 넷이? 이 아가씨 그럼 남자를 세 명 데리고 온 거예요? 이 아가씨 잠깐. 딱, 아, 저 가족이 남자친구구나. 야, 너네 둘이 진짜 눈치 없다. 뭘 아니야. 지금 봐봐. 저 오른손이 거침이 없는데 지금. 아니, 저 둘이 데이트하는데 거기를 쫓아와. 눈치 없이 그냥. 아, 나 하얀색이 제일 좋아. <laughs> 우리 귀여운 하얀색. 저 옆에 총각이랑 안 사귀면 오빠랑 사귀자. 잘 듣고 떨어져야 돼. DJ 오빠랑 사귀고 싶은 사람 떨어져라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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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. 하얀색, 화이트. 어이, 힘 더럽게 좋네 그냥. <laughs> 아, 귀여워 그냥. 하얀색이 너무 잘 어울려요. 오늘 컨셉이 에어백인가?
자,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갑니다. 어깨 한 번씩 돌리시고 손에 땀 나시는 분들 땀 좀 닦으세요. 왜, 뭐, 야, 저게 32살 입에서 나올 일이, 그게, 어? 뭐, 손 지은 니은 아파? <laughs> 어? 그게 32살 입에서 나올 얘기야? 지은 니은이? 어? 이 아가씨가 그냥 아주 내 지금. 큰언니는 몇 살이에요? 얘기 안 한다고요? 그럼 띠만 얘기해요. 닭띠. 저 아가씨가 그냥 아주 한번 저 이쁜 얼굴에서 그냥 아우씨 졸라 아파. <laughs> 이 아가씨가 그냥 아주. 우리 큰언니 바지 좀 내려요. 양말하고 너무 멀어졌어요. 네, 감기 걸릴라. 그 세 분은 어디서 오셨어요? 에? 어디? 수원? 수원, 평택? 오산? 우리 동네네. 저 동탄 살아요, 동탄. 나중에 오산시장에서 봅시다. 제가 잘 아는 순댓국집 있거든요. 짱 맛있어. 그 오산시장에 있는 거거든요. 칠공주집이라고. 왜 칠공주집인 줄 알아요? 그 사장님 딸만 일곱이거든요. 오산이라고요. 오산시장. 곱창전골 최고. 내가 술을 안 먹는데 거기만 가면 소주를 꼭 3병씩 마셔. 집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몰라. 아니, 그 세 분 다 나이가 있으면 남자 꼬시는 법 되게 쉬운데 그걸 몰라요? 세상에 제일 꼬시기 쉬운 게 남자예요. 좋아하는 남자 생기죠? 그저 무조건 단둘이 술을 먹어요. 알았죠? 아가씨들이 이뻐 보일 때까지. <laughs> 그 쉬운 걸 몰라. 야, 난 소주 2병 먹으면 진짜 지나다니는 여자들이 다 김태희, 전지현으로 보이더라. 아니, 그게 농담이 아니라니까. 진짜 남자는 다 똑같아요. 잠깐만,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? 거기. 그 미키마우스 술 먹죠? 형이 진짜 남자 대 남자로서 물어보는 거야. 똑같은 여자가 있어. 맨정신일 때하고 술 많이 취했을 때 언제 더 이뻐요? 그렇대, 술 먹었을 때. 그래! 남자는 다 그런다니까. 남자 100%야. 나 예전에 소주 4병 먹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연락처 물어본 적도 있어. <laughs> 아침에 귓방 많이 맞았다. 자, 고생들 했어요. 이제 마지막. 마지막은 오산. <laughs> 평택. <laughs> 수원. 딱 그 동네네 삼각구도로, 그지? 평택, 오산, 수원은? 우리 동탄만 빠졌네, 우리 집만.
마지막은 우리 평택 수원 오산, 평택 수원 오산. 아, 나, 야, 야, 야. 이 아가씨가 지금 넥타이를 잡아당겨 모가지 쫄라 죽을라고. 어? 철수야, 철수야, 철 받아. 나 간다. 야, 좀 잡아줘, 이 넥타이 나쁜 놈아. 영수아, 미안해. 나 정수기 팔러 가야 돼. 아니, 여자를 양쪽에 둘을 데리고 왔으면 한 명은 잡아줘야 될 거 아니, 나쁜 아저씨야. 아, 그쪽 잡아준다고? 그럼 우리 맨발은 어떻게 해? 괜찮아, 맨발은? 어. <laughs> 우리 맨발은 몇 살이에요? 어? 죽을라 그래. 20살이야. 어디서 이 아가씨가 약을 팔아 그냥. 어? 헤드뱅잉이나 해, 헤드뱅잉이나. 찐찐찐찐찐. 오, rock and roll baby. 자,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. 고생들 했고요. 내리실 때 마찬가지로 문 열리면 반대쪽이에요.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 자, 빨리빨리 타주세요.